자, 오늘의 추천 및 간단 체크 분석 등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료 추천 및 분석 그리고 체크 드리기 전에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을 제가 모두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내역을 엑셀 파일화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부분은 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니시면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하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뜹니다. 클릭하셔서 들어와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카페 올려드리는 내역은 이 내역입니다. 1월달 21년도 1월부터 현재까지 데이터가 쭉 담겨 있습니다. 어제자 기준 오늘자는 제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자정 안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어제자 기준까지 일단 보게 되면 21년도 최고 누적 수익률 합계 1월부터 12월 달까지 3413.36% 기록했고요. 1096승 87패 1183개 표본 92.6% 승률을 이어갔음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22년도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체크하면요. 1월부터 3월 달까지 2611.98%고요. 167승 8패 175개의 표본 95.4% 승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자까지 추가적으로 제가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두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첫 번째 드릴 종목은 인성정보입니다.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어제도 추천드린 바가 있었고 오늘 추가 반등이 나오면서 차익이 나왔으나 오늘 다시 또 매수권에 들어온 상황입니다. 인성정보는 뭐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만 종목 자체가 다른 것보다 이 하이 무브먼트에 키포인트가 있다. 그러니까 강한 이 움직임, 무브먼트가 바탕이 되고 이게 이어진 이후에 슈팅이 한번 때린 이후에 지속성, 여진이 계속 남는 그런 패턴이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긍정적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고 오늘도 뭐 마찬가지입니다만 어제보다 리스크가 높아진 상황은 맞습니다. 그러므로 3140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 최소 3% 목표 잡고 가시되 비중 소량으로 해서 라인을 잘 잡고 가셔야 되겠고요. 그 라인은 10분봉 기준 62평입니다. 이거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추천 들어갈 종목은 HLB입니다. 자, HLB 같은 경우 바닥권 지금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한때 69,100원대까지 기록했던 주가 많이 위상이 추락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반토막 이상 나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종목의 기존 패턴을 보면 지금 무조건 나쁘다라고 볼 수 없는 게 장기적인 흐름 관점에서 봤을 때도 바닥권 횡보 매집세 이후에 대형 급등이 자주 발발하였습니다. 그거를 감안한다면 이번에도 매집 패턴이 이어지고요. 중장기 관점에서는 2배 내지 3배 정도의 시너지 패턴이 또 형성될 수 있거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횡보 후 슈팅, 이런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바닥을 다져가는 과정 속에 추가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다. 시장 역시 많이 밀렸기 때문에 기존 시장이 밀린 만큼 더 밀릴 가능성은 없죠. 해서 긍정적인 접근이 가능한 상황 속에 단기와 단중기 모두 접근이 가능하므로 31,250 이하 매수 추천을 드리겠고요. 최소 3% 목표 잡고 소량 접근합니다. 단중기 이상 접근하실 분들은 28,400이 하단인데 저 하단이 이탈 마감하게 된다면 그때는 손절을 고려하실 수 있지만 그 전까지는 오히려 담아가시면 좋겠다라는 의견 드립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